신성델타 주주 여러분, 5번 특허 저저항 세라믹 화합물 등록 결정서가 나오자마자 시장에서는 이를 호재로 받아들이면서 1분 만에 24억 원어치가 매수가 되었고 주가가 26%가 폭등 후 정확하게 74,900원에서 고점 마무리 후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핵심부터 하겠습니다. 자, 주가가 내려가더라도 저점에서 하면 됩니다. 48,200원부터 41,850원. 그 다음에 자, 단타거리로서 36,300원 돌파하면 시작가 따라가서 7만원에 매도하면 됩니다. 그리고 관망하다가 75,000원 돌파하면은 어디서 팔아먹냐? 9만원에 팔면 됩니다. 그리고 주가 조정을 받고 6만원, 자, 적겠습니다. 6만원, 7만원에서 지지가 나오면은 12만원에 매도하시면 돼요. 지금 보셨던 영상은 6월 10일자 영상이었고 이 주장을 4월 10일부터 제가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도 소통방에 대응시켜 드렸는데요. 대응이 중요한 겁니다. 최 박사가 제 개인 소통방에 신성델타의 폭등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그때가 8시 한 10분가량이었는데요. 유심히 보고 있다가 최 박사가 어떻게 대응시켜 드렸죠? 신성델타 폭등합니다 해서 10시 18분에 자, 돌파하며 하실 분들은 15,000원 기다리시고요. 현재 7만원 그 목표가 도달했으니까 자, 매도사인 알려드렸는데 갑자기 제가 이랬습니다. 자, 박스권 물리신 분들은 50% 물량 줄이는 게 맞고, 자, 74,000원이 매도가가 맞습니다. 정확하게 오전 10시 22분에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최박사 긴급하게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5번 특허가 어떤지 그리고 6번 특허가 어떤지 찾아봤고, 그리고 최박사가 이렇게 찾았습니다. 바로. 그래서 등록 결정서가 나왔기 때문에 이 구간 우리는 대응해야 된다. 그리고 정확하게 소통방에서 284분에 신성델타 주주여러분 리딩해드리면서 10시 55분에 74,500원 저항이 나왔고 결국에 74,000 매도라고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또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리딩 어떻게 했냐, 10시 55분에 자, 75,000 돌파하면 시작가 따라가세요. 9만원 매도하면 되겠습니다. 결론은 같습니다. 이번에도. 자, 오늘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정말 6월 12일 날에 이렇게 대응을 해주는 방송이 있었습니까? 없었을 겁니다. 왜? 이런 소통방이 존재하지도 않고 특히나 현재 유튜브에 올라오는 대다수 영상들은 어디가 저점인지 어디가 고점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찌라시 유튜버들밖에 없습니다. 정신 차리고 최 박사가 6월 12일 대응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하셔야 돼요. 자, 우선 조금 늦었습니다. 야, 이 상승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그마치 65일 동안 행보를 잘 견디셨고요. 이제 우리 목표가는 9만원까지 이제 가고 그 다음 12만원까지 끌고 가고 X1까지 올라갈 겁니다. 제가 계속 주장을 했지만 갈 겁니다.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럼 우리가 대응을 빠르게 받아보기 위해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세 가지의 무기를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셨겠지만 이 소통방에서는 대응을 정말 해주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신 게 맞아요, 지금은. 자, 소통방 입장 간단합니다. 제 거 영상을 내려보세요. 자, 제 거 영상이죠. 그러면 더보기란에 뭐 설명이 있다네 좀 내용이 어려우실 겁니다. 그럼 조금 내리면 이렇게 댓글이 있습니다. 글 적는 댓글란이 있어요. 그때 이 댓글을 핸드폰을 클릭을 하거나 내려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자, 공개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고 바로 입장하셔가지고 내일부터 6월 13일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클릭해 볼게요. 거짓말이면 안 나겠죠? 자, 다른 방송에서는 문자로 주면 소통방이 있다고 합니다. 거짓말이죠? 자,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 어떠한 절차도 없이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 바로 신성델타 맨 첫 번째 배치해가지고 알려드린 겁니다. 그 다음 CCS 이렇게 나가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종목이 맞았는데 참 그렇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신성만 끌고 가시면 돼요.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신성델타 16.4%를 챙겨드렸고 8호 12%, PX 일렉트로닉스 10%, 그리고 또 하나 있는데 제가 귀찮아가지고 시급서 지금 안 했습니다. 어찌됐건 여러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최 박사가 마음의 소리로 제가 제 개인 소통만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우리 신성델타 주주님들 현재 폭등했다고 개나 소나 자기가 맞았네 내가 올랐네 속지 마세요. 여러분들 거짓말 치고 속된 말로 개지랄 떨 겁니다. 지금 올라오는 유튜브 영상들은 가짜입니다. 자, 진짜인 제가 여러분들 리딩해드리고 있죠. 24년 2월 21일부터 최고점 때부터 찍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12월 27일 최고점을 기술적 분석으로 유튜브 최초로 맞았고, 한 번도 제가 내려갈 때 올라간다 말한 적이 없고, 올라갈 때 다 수익 챙겨드렸죠. 이번에도 사기꾼 방송 보시고 또 물리실 겁니까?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최 박사가 이렇게 여러분들 신성 수익 600% 챙겨드렸죠. 이번에 1000% 이상을 달성할 걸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오늘 제가 이렇게 게장을 먹고 왔는데요. 급하게 지금 제가 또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24년도 8월 달에 하루에 두 번 영상을 찍은 거 기억하실 거예요. 새벽에 타점 방송 나갑니다. 자, 10분짜리 올라갈 텐데 오늘은 어디에 사, 어디에 팔아 이것만 올라갈 거예요. 꼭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소통방에 들어와서 제대로 대응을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010-2280-7745 문자로 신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소통방 입장하신 다음에 매일같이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타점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지금부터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신성델타 투자보고서가 있습니다. 6월 12일 업데이트된 신성델타 투자보고서가 있고요. 어떤 이슈와 재료가 있는지, 매수가, 매도가 어떻게 잡는지, 대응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계속해서 업데이트판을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받아보세요. 문자로 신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플러스 아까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면 소통방 바로 들어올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소통방에 있는 자 글을 너무 늦게 봐가지고 매도를 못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신성델타 그룹별 대응을 현재 지금 기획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내가 신성델타 보고서 받아볼 겸 그 다음에 소통방 들어올 겸 내가 가격대별 대응을 받아보세요. 신성 플러스 1번부터 5번까지 그룹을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37,000원부터 6만원 사이다 1번, 37,000원, 아, 죄송합니다. 67,000원부터 9만원은 2번, 9만원부터 12만원은 3번, 12만원부터 15만원은 4번, 15만원부터 18만원은 5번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자, 그룹별로 맞춤별 대응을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당장 일시정지 누르시고요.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신성 플러스 1, 2, 3, 4, 5 반드시 남겨주셔가지고 6월 13일 고점 매도, 그 다음에 저점 매수를 꼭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 또한 문자 서비스로 발송이 되니까 문자 잘 보시고요. 자, 그러면 지분구조부터 빠르게 분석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자, 아까 소통방 입장은 끝났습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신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보고서, 다양한 혜택을 무료 누릴 수가 있는데, 자, 번호가 여기 어려우시면 댓글을 클릭하면 맨 위에 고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면서 번호가 나올 겁니다. 컴퓨터는 안 되고 핸드폰만 됩니다. 자, 그럼 내가 여기다가 신성이라 문자 남겨주시고 투자보고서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소통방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가격을 남겨주셔가지고 6월 13일부터 정확하게 매도가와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분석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대략 4천억가량이 올랐네요. 1조 9,929억입니다. 대략 2조로 보겠습니다. 최대 주주가 구본상인데 33%를 가지고 있고, 유동 주식수가 자 65.83%, 외국인의 비율이 8.1%에서 낮아졌습니다. 이들이 지금 매도했죠. 그 물량을 개인과 기관 세력이 조금 나눠 가졌어요. 그럼 현재 이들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이번에 1차 목표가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현재 지금 개인 세력이 지금 4거래 연속으로 쓸어 담고 있죠. 갑자기 만주를 긴급하게 매집했습니다. 굉장히 지금 유의해야 돼요. 외국인의 물량을 지금 개인 세력이 그대로 받아 먹었습니다. 기관계는 오늘 그다지 움직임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주요 세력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관계와 개인 세력을 유심 있게 봐야 돼요. 자, 그럼 기준을 기관계 세력으로 잡아보겠습니다. 개인도 잡아볼게요. 그리고 현재 지금 투신은 팔고 있지만 현재 지금 물량을 많이 쥐고 있고, 그 다음에 연기금 또 오늘 정확하게 매집이 들어온 것을 포착하였습니다. 그럼 현재 지난 11월 13일부터 세력이 매집을 크게 진행했고, 현재 기관계 세력이 86,417원의 평균 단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개인은 80,300원으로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외국인은 79,737원입니다. 자, 그럼 현재 우리가 어떻게 이 평균 단가 이용해서 대응해야 될 것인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8만원 한번 잡아볼게요. 8만원. 이 8만원의 위치가 어디냐. 현재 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이 8만원대가 여기입니다. 자, 왜 그건지 잘 기억하세요. 자, 다른 방송에서 이거 설명 못 듣습니다. 못해요. 집중하세요. 자, 제가 지금 개인 세력과 기관 세력의 평균 단가에 한번 선을 긋고 색을 칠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왜 1차 매도 구간이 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 설명할게요. 고점과 저점이 나왔습니다. 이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은 38.2%에서 61.8%를 반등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 최소 올라가는 38.2%의 가격이 공교롭게도 개인 세력의 평균 단가와 일치합니다. 그 가격이 80,700원 정도예요. 자, 굉장히 중요한 정보입니다. 자, 현재 지금 세력이 여기 매물대까지는 지금 다 쓸어 담은 것으로 보고 있어요. 현재 자, 이렇게 N자 눌림목이 왔을 때 쓸어 담고 우리는 어디에 팔아먹냐? 여기 사이에 팔아먹는 게 가장 합리적입니다. 자, 80,700원부터 86,400원 정도인데 뭐 조금 더 과매수가 되면은 자, 9만원대 형성될 수 있겠죠. 이것은 제가 6월 13일 소통방에 대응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61.8% 한번 그어볼까? 선을 최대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그 가격이 98,900원입니다. 근데 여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자, 세력이 여기부터 매집을 진행했죠. 첫 번째 구글에서 윌로칩이 개발돼서 양자칩 섹터 엮여가지고 한 번 올라갑니다. 한국기택과 공과특허가 올라가고 유라시아 특허 한 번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세력이 이때 매집을 진행하고 추가적으로 이때 매집했는데 이 박스권에 이 전체 평균 가격이 9만원입니다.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뭐 조금 더 낮게 형성되면 9만원이고 아마 여기라니까 소가할 겁니다. 약간 오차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 여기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1차 매도 구간을 여기로 한번 잡아볼게요. 자, 8만원, 80,700원부터 86,400원 사이에서 1차 매도 구간을 잡아보고 그 다음에 추이를 보면서 최박사와 소통방에 여기라 매도세 알려드릴 겁니다. 2차 타겟 9만원부터 자 98,900원 사이에서 우리는 2차 매도 분할로 나눌 거예요. 지금은 N자 눌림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간이며 지금 상승 초입입니다. 여러분 집중하셔야 돼요. 자, 그럼 최 박사가 특허가 되면 어떤 식으로 올라간다고 했습니까? 자, 잠깐만요. 제가 오늘 좀 너무 촬영이 급해가지고 빨리 이거 알려드려 했는데 좀 죄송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고점을 찾습니다. 고점을 찾죠? 자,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둥글게 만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올라갈지 이렇게 올라갈지 모르지만 현재 이 구간 51,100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주가는 자, A는 3개, B는 3개, C는 5가지 파동의 절단이기 때문에 현재 여기부터 여기까지 90%가 폭등한다고 제가 수십 번 떠들었죠. 그래서 12만원이 목표가가 맞아요. 자, 좀 어려우면 그냥 따라오면 됩니다. 소통방 들어오세요. 자, 고점을 찾고 둥글게 맙니다. 현재 위치가 어디냐? 한 이쯤 돼요. 이쯤. 더 올라갈 구간이 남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내일 1차 매도하거나 여기에서 매도할 겁니다. 자, 분명히 이거 지키셔야 돼요. 올라가봤자 여기 저항 받거나 여기 저항 받아요. 손잡이를 만들 겁니다. 이렇게.
6만원, 7만원 또다시 한번 타점이 오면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 높이 길이만큼 다시 뚫었을 때 올라가니까 이 목표가는 12만원을 자 1차 찍고 아마 이렇게 가지 않을까요? 자, 하나, 뭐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12만원에 팔고 그 다음에 이 파동의 관점상 대치맞고 올라가니까 여기까지는 올라간 게 맞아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최 박사 계속 강조하지만 이분들 어떡하죠? 자, 현재 지금 거대하게 삼각수렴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과 저점이 이었을 때 이 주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 절단 나고 이제 이렇게 가는데 여기가 저항, 저항, 저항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올라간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여기 이상 어떡합니까? 여기 이상 어떡하죠? 제가 5번, 4번, 5번 그룹 뭐라 그랬죠? 자, 이 4번, 5번 그룹. 자, 정확히 말하면 15만원대부터 18만원대 물린 분은 반드시 1대1 상담, 진단을 받아보셔야 됩니다. 자, 최 박사가 더 이상 못 갑니다. 매도하시라고 사인을 주면은 100% 물량 정리하셔야 돼요. 더 올라갈까봐 유튜버들이 부추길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그런 방송 보면 안 됩니다. 제가 최 박사가 다들 아시겠지만 진짜 신성 제가 타점 넘버원 아닙니까? 제가 이때 방송했습니다. 신깨 맹세코 24년도 2월 21일자에 18만 4,800원 고점대 방송에서 2시에 촬영 들어가가지고 이쯤에 방송했습니다. 더 이상 못 갑니다. 내려갑니다. 자, 여기까지 내려간다 해도 맞았잖아요. 10만 얼마지 이게 10만원. 이게 9만 8천까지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저점 맞았죠? 8월 4일 날에요. 여기 박스권 200% 챙겨드렸습니다. 여기도 맞았죠? 당연히 고점과 저점이 나왔으니까 이 비율이 100으로 봤을 때 최대 61.8%까지 올라가더라. 여기 다 맞았습니다. 여기 수익이 500%, 600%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진행 중이죠, 이제. 그래서 우리는 5파동 올라가기 때문에 이 파동을 다 지금 뜯어 먹을 겁니다. 그럼 수익을 아마 300% 정도 챙겨갈 거예요. 자, 그래서 왜 여기까지밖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가? 저 최박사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땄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현실을 말할 뿐이에요. 자, 저는 분석가입니다. 그래서 유튜브 최고의 분석가이자 트레이더 출신이기 때문에 내가 신성을 사고 매도한다면 어디서 할 것인가 매일같이 알려드리잖아요. 자, 이것은 가틀리 패턴이라는 겁니다. 78.6%까지 올라가는데, 자, 이게 61.8로 봤을 때 다양한 기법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78.6%에서 88.6%까지 반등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저점 한번 찾아볼게요. 그거 볼게요. 그냥 지금 이 분석은 유튜버에 자, 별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문물을 과연 이렇게 누가 이렇게 가르쳐 줄 것인가. 자, X가 나왔죠. 고점 A가 나왔습니다. 바닥 반등이 B인데 61.8이 딱 떨어집니다. 이게 문제예요. 지금 신뢰도가 매우 높습니다. 주가 조정을 받는데 88.6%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제가 여기 하단권에서 매집이 맞고 지금도 매집이 가능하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매집하지 말고 얼마 돌파 시작가 따라가라? 63,600원 돌파 시작가 긁어버리세요 라고 해서 오늘 16.2% 수익을 챙겨드렸죠.
자, 그래서 현재 우리가 그림을 봤을 때 딱 똑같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갈 것 같아요. 거의 100%입니다. 자, 이런 말 잘 안 하는데요. 자, C파동이 지금 나왔고요. 올라가면 78.6%까지 자, 올라간다고 그랬죠? 그 가격이 아까 말씀드린 컵앤핸드 목표가와 일치합니다. 공교롭게도 기술적 분석이 딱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가 1차 매도가 맞고요. 더 올라가면 88.6인데 아마 이 사이에서 매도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이 패턴 어떤 특징이 보이냐? 이렇게 패턴이 완성되면 이 D포인트를 찍게 되면 주가는 폭락합니다. 최소 38.2% 폭락하고 최대 61.8%까지 폭락하는데 그 가격 반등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제가 6월 12일 날 인증 영상 쓸 겁니다. 왜 제가 계속 업계 최초라고 말하냐, 이런 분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방금 끔찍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즉석에서 계산해 봤거든요. 자, 다시 한번 제가 검증해 봤습니다. 자, 10만 8,900원에서 1차 저항이 나올 거고, 두 번째는 81,400원까지 내려갑니다. 여러분들 또 이거 물리실 겁니까? 그러시면 안 돼요. 여기 D포인트 무조건 전량 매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이 굉장히 어려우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괜찮습니다. 분석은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천천히 강하게 따라오시고요. 수익을 그대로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또 맞았구나 이번에도. 그 수익을 챙겨가신 주주 여러분들이 한 분이라도 계시다면 저는 정말 오늘 행복할 겁니다. 제가 여태 모든 파동을 맞았듯이 이번에도 이렇게 갈 거라고 제가 옛날부터 이렇게 말했죠. 이때부터 말했습니다. 8월 4일자부터 이렇게 반등할 겁니다. 그럼 주가 조정을 받는데 여기까지 내려가요. 맞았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정말 죄송합니다. 신고가 18만 원은 못 갑니다. 미안합니다. 그런데 간다고 하는 뿌락치가 있다면 손절하세요. 자, 여기서 우리가 전략 매도하고 주가 조정이 오면 그때 쓸어 담아야 됩니다. 그게 전략이 맞아요. 그러면 현재고 우리가 단기적으로 1시간 봉으로 분석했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세상에 이런 방송이 없습니다. 진짜. 그래서 최 박사가 신성을 진짜 저보다 진짜 그렇죠. 이렇게 방송을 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니, 못해요. 못하기 때문에 참 저는 안타까워요. 진짜. 잠깐 좀 선이 좀 많은데요. 다 지워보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가 1시간 봉으로 분석을 해볼까요? 자, 제가 지금 매매하는 방식으로 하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현재 지금 파동이 하나밖에 안 나왔네. 아, 그렇네. 그럼 어떻게 내가 접근해야 될까? 파동을 보자, 파동을. 자, 그럼 현재 우리가 바닥을 찾아보겠습니다. 바닥을 찾죠? 자, 제가 53,200원이 저점이라 그랬는데, 자, 51,100원에서 주가 반등이 나왔죠. 자, 조금 오차가 있었지만 어찌됐건 여기 수익을 챙겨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점을 찾고 파동 하나를 계산합니다. 올라가죠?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주가 올라가는데 여기에는 특정한 비율이 있습니다.
이 비율이 100이라면 최소 이게 100만큼 올라갑니다. 더 연장되면은 161.8%까지 연장이 되는데 현재 지금 얼마까지 연장되냐? 죄송합니다. 127%에서 112.7%에서 주가 조정받고 살짝 내려갔어요. 그럼 우리가 이거 잡아봐야 되겠죠? 자, 매매법 알려드립니다. 75,000원 돌파하면은 시장가로 따라가세요. 매수하세요. 그 다음에 저점 매수구간 알려드립니다. 자, 고점이 나왔죠? 저점이 나왔을 때 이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주가의 조정은 38.2%에서 61.8%를 말하니까 그 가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한 7만원 오면 담아보세요. 그 다음에 65,300원까지 매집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가가 내일 이렇게 올라갔을 때 뭐 조정이 크게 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올라갔을 때는 제가 소통방에 대응을 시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디에 팔아먹냐? 아마 이렇게 가지 않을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아마 오파동이 연장이 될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자, 우리가 1차 매도 구간을 자, 여기로 한번 잡아봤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올라갔을 때 아까 말씀드린 그 가격 아마 이쯤에서 형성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 정도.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첫 번째 구간, 두 번째 구간으로 제가 대응시켜 드릴 테니까 소통방 들어오시고 보고서 받고 제대로 6월 13일부터 대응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 신성델타, 자, 부적을 만들었고 드디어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폭등을 기원하겠습니다. 내일도 폭등하고 제가 말한 그 X1까지는 자, 폭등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세 가지의 대응을 반드시 받아보셔야겠죠. 첫 번째는 문자로 신성이라 남겨주시고 투자 보고서를 받아보는 겁니다. 두 번째, 문자를 보낸 다음에 링크를 클릭하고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대응을 실시간 들으셔야겠죠. 그리고 세 번째, 가격을 남겨주셔가지고 가격별 대응을 반드시 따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최 박사님, 오늘은 종목 인증 안 하시나요? 자, 여기 보시면 저 최 박사가 6월달에 한국 BNC, 시선AI, 코스텍식스, 와이즈넛도 인증했고요. 좋은 사람들, 에르코스, 대한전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뭐 이렇게 다 인증했잖아요. 근데 오늘 신성델타 제가 인증할 필요가 없죠? 파루와 PS 일렉트로닉스, CS 베어링 인증해야 되는데 제가 이거를 여기 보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인증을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파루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잖아요. 매수가 매도가 얼마. 원래 다 제가 인증했던 건데 여러분들은 이제 신성에 집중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거는 그렇죠. 자, 저 회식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네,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 제가 파로 일렉트로닉스 이거 다 제 적중했던 거고요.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다들 아시죠? 제 실력. 그래서 제가 종목을 지금은 여러분들께 추천하기보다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보세요. 그러다가 내가 뭐 신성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3차 X1 달성되었을 때 그때라도 종목을 사도 늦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자, 정말 특허 축하드리고요. 자, 6번 특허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자, X1까지는 이 5번 특허로 올라갈 수 있고, 이 X1 돌파하려면은 초전도체 문구가 확정이 되면은 그때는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를 제가 다시 한 번 더 분석해 드릴게요. 이미 분석이 끝났지만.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제부터 신성에 집중하세요. 신성 6시 새벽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방송은 타점 방송이에요. 매일 보셔야 돼요. 당연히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구독, 좋아요 누르고 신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종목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